안녕하세요. 캡스톤 디자인 C그룹 삼 팀 호기로운 소년생활 발표를 맡은 한현승입니다. 저희는 음식 사진으로 개인 영양 상태를 관리해주는 나만의 개인 영양사 푸딩 서비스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여러분들은 영양제를 직접 구매해서 드시거나 건강을 위해 식단 관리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한 매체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영양제 구매에 최대 십만 원 정도를 투자하고 영양제의 효과를 보기 위해 장기 복용을 통해 만만치 않은 비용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구매 시 의료진의 추천을 받은 경우는 이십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고 대부분은 포털 검색 및 광고를 통한 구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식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메뉴를 결정하는 기준에 있어 건강보다는 음식의 맛이나 가격을 우선하는 경우가 많고 우리의 건강은 뒷전이 되곤 합니다. 이처럼 건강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 전문적인 정보 없이 비효율적인 건강관리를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저희는 이를 더 구체적으로 보이기 위해 두 명의 페르소나를 설정했습니다. 직장인 성호영 씨는 바쁜 생활 속에서도 늘 같은 영양제를 섭취하고 있고, 대학생 손민수 씨는 식사를 맛과 가격 위주로 선택하다 건강 이상을 느끼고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은 다르지만 두 사람 모두 공통적으로 내게 맞는 건강관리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페인 포인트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음식 사진을 기반으로 식습관을 분석하고 나에게 꼭 맞는 식단과 영양제를 추천해주는 서비스를 기획했습니다. 그 배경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음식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엠지세대의 일상적 습관, 다른 하나는 푸드렌즈 기술을 통해 사진만으로 열여섯 가지 이상의 영양소를 자동 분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 요소를 결합하여 나보다 내 몸을 더 잘 아는 나만의 개인 영양사 푸딩 서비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푸딩은 최초 가입 시 신체 정보, 생활습관, 건강 고민, 복용 중인 건강기능식품 등을 간단한 설문조사를 통해 사용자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후에는 음식 사진을 업로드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음식의 영양소를 분석합니다. 이렇게 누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신이 섭취한 영양소를 그래프와 수치로 시각화하고 약 일만 가지의 음식 영양성분, 영양제 데이터, 사용자 설문 정보를 머신러닝으로 분석하여 개인 맞춤형 식단과 영양제를 추천합니다. 이 서비스를 더 완성도 있게 상용화한다면 자신의 식습관을 지속적으로 분석해 가장 알맞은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신뢰 있는 서비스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스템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론트는 React Native를 활용하였고, backend는 Spring Boot와 FastAPI를 활용하였으며, 음식 분석은 푸드렌즈를 활용하였습니다. 함께한 팀원과 사용 툴은 다음과 같고, 이제 시연 영상을 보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푸딩의 시연 영상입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해둔 계정으로 로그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 회원가입을 한 유저가 로그인을 하게 되면 건강과 신체 정보에 대한 정보를 입력받을 수 있는 설문조사를 하도록 권유받습니다. 설문조사의 내용은 기본적인 신체 정보부터 복용약이나 건강기능식품, 현재 질병 및 건강상태, 건강 고민과 목표, 생활습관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나면 유저의 기본적인 신체 정보를 바탕으로 나의 하루 영양소 할당치가 제공이 되고, 복용약과 건강식품 정보에 따라 내가 먹어서는 안 될 영양제라든지 건강식품 정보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질병 및 건강 상태, 건강 고민과 목표에 따라 유저에게 알맞은 식단을 추천해주고 영양제를 추천하는 서비스에 해당 데이터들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 메인 화면에 음식 기록을 어떻게 하냐면, 오늘은 따로 기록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화면 전체가 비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비게이션에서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 사진을 선택합니다. 처음에는 앨범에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범에서 아무 음식 사진을 선택해보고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푸드렌즈 에이아이 에이피아이로 음식 사진이 전송되면서 이 사진에 찍힌 음식이 무엇이고 영양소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분석하고 결과를 도출해줍니다. 추가할 음식을 보시면 이 화면에 있는 음식과 연관된 음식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음식 이름을 클릭하면 내가 이것도 먹었다 하는 식으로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소도 함께 합산되게 됩니다. 또한 내가 먹지 않았다면 삭제 버튼을 눌러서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출된 데이터를 확인하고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메인 화면에 내가 그날 먹었던 음식으로 기록이 되면서 내가 오늘 먹은 총 영양소 값들이 합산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음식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음식 사진을 찍은 후에 다시 제출을 하게 되면 이 음식 사진도 똑같이 푸드렌즈로 전송된 후에 내가 먹었던 음식으로 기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식사 유형을 통해서 내가 어느 끼니에 먹었는지 선택을 할 수 있고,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번에는 점심 식사로 기록이 되면서 오늘 먹은 영양소의 총합치가 계산되어 표시됩니다. 또 아래에 보시면 오늘 먹었던 음식을 바탕으로 부족한 영양소를 인식하여 다음 음식을 뭘 먹으면 좋을지 식단을 추천해 주기까지 합니다. 이 메인 화면과 비슷하게 캘린더 화면으로 이동하면 내가 이번 주뿐만 아니라 다양한 날짜를 선택하여 과거에 먹었던 기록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영양제 구매 탭으로 들어가면 나의 설문조사 데이터와 식습관 데이터를 바탕으로 나에게 필요한 영양제를 여러 가지 추천해줍니다. 추천 부분에서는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새로 고침을 통해 다른 제품들도 볼 수 있고, 자세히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 영양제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와 간단한 정보, 그리고 구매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법적으로 이 영양제가 본인에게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일 대일 상담을 해야 한다는 안내가 표시됩니다. 저희가 구현한 기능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구현한 푸딩 앱의 시연 영상이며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